정성으로 밀싹을 키웁니다. 수원 광교산 수정바이오팜 새싹채소를 공급합니다. 송경호 대표이사를 만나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그 수원 광교산에서 밀순을 전문적으로 키우고 있는 수정바이오팜의 송경호라고 합니다. 어, 제가 그 이 밀순 농장을 하게 된 그 사연은요, 그 제 와이프가 아토피 질환 환자였습니다. 어, 근데 결혼 전에는 그 아토피란 얘기를 와이프한테 듣기는 들었어요. 그런, 그런데 제가 그 아토피라는 걸 직접 경험해 보질 않았고, 또 제 와이프도 제 앞에서는 그렇게 잘 이렇게 표시를 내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뭐 아토피 그렇게 뭐 힘들거나 어려운 건 아니겠네 하고선 솔직히 멋 모르고 결혼을 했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그 결혼 생활을 하면서 아, 이게 아토피구나 하는 그런 거를 지- 직접 이제 몸소 그, 그 체험하기 시작했어요. 음, 예, 원래 농장을 하기 전에는 그 제가 좀 음식점을 아버지한테 좀 물려받아서 좀 하고 있었는데, 와이프가 이제 그 아토피다 보니까 냄새에도 굉장히 민감하고, 그 다음에 그 좀 이렇게 땀 흘리는 데 있어서도 그 땀을 흘리게 되면 굉장히 가려움을 많이 느끼더라고요. 그래서 저녁에 끝나고 일 끝나고 이제 그 잠자리에 이제 쉬러 들어가게 되면 어, 너무 간지럽다고 막 긁어대는데 그 피가 날 정도까지 계속 긁어대는 거예요. 그 연고 그런 걸 많이 발랐는데 그거 발라서 조금 잠잠해지면 이제 잠을 자기 시작을 했는데 중간에 또 일어나서 또 갈, 그 긁어대고 또 긁어대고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어, 도저히 이렇게는 좀 그 사는 게 쉽지 않겠다 싶어서 저도 잠을 못 자고 와이프도 못 자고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일하는 과정에서 너무 피곤하고 힘드니까 이거는 내가 와이프 병을 먼저 고쳐야지만이 결혼 생활을 좀 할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어, 어떤 좋은 방법이 있을까 하고 이렇게 여러 뭐 그 책들도 찾아보고 그다음에 뭐 인터, 인터넷도 한번 검색을 해보고 그러는데 그 당시에 어, 이 밀순이 아토피에 좋다고 그러는 그 얘기들이 많이 이제 좀 그 알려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희망과 기대를 걸어보면 어떨까 싶어서 집에서 직접 밀을 구하다가 조금씩 그 심어보기 시작했어요. 근데 처음에는 실패를 했죠. 왜냐하면 아무도 알려주시는 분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혼자 이렇게도 한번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면서 이 밀순을 키워서 와이프한테 녹즙을 짜서 한번 먹여보기 시작했어요. 그랬더니만, 어, 한 삼 개월, 한 사 개월 그 후에는 와이프가 이렇게 그 간지럽다고 긁어대는 그런 것들이 횟수가 많이 줄어드는 거예요. 그리고 너무 간지러워서 막 긁으면 피가 나는데 이제 그 횟수가 줄어드니까 이 상처가 조금씩 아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좀 자꾸 생기고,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희망이 생겼어요. 그래서 아, 이걸로 좀 꾸준히 하다 보면 아, 와이프가 날 수 있겠다 하는 그런 그 희망으로 정말로 열심히 좀 집에서, 집에서 조그맣게 베란다에서 이제 키우기 시작했는데, 와이프가 이 효과가 좋다 보니까 주위에 조금씩 좀 알리기 시작을 했거든요. 그랬더니 주위 분들이 그러면 나도 좀 한번 그 좀 그 녹즙을 먹어봤으면 좋겠다고 자꾸 이렇게 요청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서 이제 베란다에서 키우는데, 베란다는 이 장소가 한계가 있잖아요. 그러던, 그러다 보니까 어, 조금 욕심이 나기 시작을 했어요. 그러면 이 좋은 걸 그 와이프만 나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좀, 좀 다른 분들한테 좀 더 많이 좀 드릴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해보자 싶어서 이 광교산에 와서, 여기가 물 좋고 굉장히 공기도 깨끗하거든요. 상수원 보호구역이라서. 그래서 여기에 와서 지금 보다시피 이제 농장을 그때 좀 졌어요. 내가 이걸 하겠다는 그런 생각은 아니라 그냥 그냥 소일거리 삼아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, 어쩌다 보니 이제 <laughs> 그게 농원을 직접 운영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. 처음에 이 밀싹을 그, 그 키워서 주위에 이제 드렸는데, 보다시피 집에서 하는 것보다는 너무나 막 크게 이제 <laughs> 시작이 된 거라서 이걸 좀 알리고 또 판매도 해야지 또 생계를 또 할 수 있는 건데, 처음에 그, 그런 방법도 잘 몰랐어요. 정말로 그때까지는 농부의 농자도 잘 모르는 그런, 그런 단계였었기 때문에 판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처음에 고생을 참 많이 했거든요. 한 삼 년, 사 년? 그렇게 고생을 하다 보니까 이제, 아, 이걸 내가 이제 인터넷에도 좀 팔 수 있고 주위에 좀 권하면서도 팔 수 있구나 해서 지금 현재는 밀순도 좀 키우고, 어, 보리싹도 키우고 메밀싹도 키우고 뭐 청경채라든지, 음, 뭐, 뭐 무순이라든지 여러 가지 모든 새싹을 키워서 그 건강을 좀 어느 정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농원을 운영했는데, 그게 참 감회가 좀 새롭습니다.